좋은 것 같습니다.
네, 불량헬스 구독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언덕 달리기를 하는 날입니다. 보이는 장면에 나오는 이 언덕이 제가 평소 때 언덕 달리기를 하는 언덕인데요. 레슬링 선수들은 이렇게 사람을 어깨에 메고도 달리기도 하더라고요. 오늘은 경사가 있는 언덕을 뛰는 거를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날이라서 진짜 언덕을 뛰지는 않고요. 계단을 이용해서 언덕 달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뭐 계단 달리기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몸을 찬찬히 잘 풀어줍니다. 대퇴이두 같은 경우에는 잘 풀어주지 않으면 정말 달리다가 심하면 파열될 수도 있어요. 저도 한 2번 정도 파열된 적이 있었는데 상당히 고통스럽고 아픕니다. 꼼꼼하게 이렇게 풀어주고 있고요. 종아리도 이렇게 풀어주고 있습니다. 폼 롤러 같은 거 있으면 문질러서 풀어주면 굉장히 좋기는 한데요. 그리고 정강이 근육과 발목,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 이렇게 달리기 전에 하체 위주로다가 좀 꼼꼼하게 몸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네, 내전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잡고 닭싸움하는 자세로 이렇게 펴면서 스트레칭을 해주고 있죠. 네, 대퇴직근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허벅지 앞쪽 근육이 또 스트레칭이 되면서 잘 풀립니다. 자, 몸도 다 풀었으니까 이제 슬슬 네, 평소 제가 운동을 하는 그 언덕 말고요. 그냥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이런 계단이 있습니다. 경사도 한 30도에서 35도? 예, 이런 식으로 살살 달리면서 한번 몸을 풀어보고 있습니다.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이나 이런 쪽에 좀 약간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첫 훈련은 이렇게 계단을 한 발 한 발 디디면서 꼼꼼하게 빠르게 다리를 움직여서 올라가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심폐도 심폐인데 생각보다 요거 이제 하체 쪽에 좀 약간 자극이 좀 많이 오고요.
요렇게 발을 잔발로다가 올라갈 때 중요한 게 팔 동작입니다. 팔 동작. 팔 동작을 앞뒤로 흔드는 동작, 스웨이라고 하죠. 그거를 힘차게 앞뒤로 흔들어주는 동작을 좀 해주면 실제로 운동을 할 때 주법에도 좀 도움이 됩니다. 네, 열심히 뛰고 있죠. 그리고 휴식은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는 걸로 휴식 시간을 대신을 합니다. 내려올 때 너무 빨리 내려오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목이나 무릎이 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려오는 거를 휴식 시간 겸 해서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운동은 한 번에 3칸에서 4칸 정도 동시에 약간 점프하듯 3단 뛰기 하듯이 이렇게 계단을 3개에서 4개 정도 동시에 빵빵빵 디디면서 파워풀하게 올라가는 동작으로 계단 운동 한 종류당 한 5세트에서 6세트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그냥 제가 그렇게 한다는 얘기고요. 구독자님들 중에 혹시라도 이 운동을 한번 해보신다라고 하면, 만약에 처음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5세트에서 6세트는 조금 많을 수도 있고요. 한두 번 정도 뛰어보신 다음에 결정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발로 요거 할 때 이제 무릎에 좀 무리가 갈 수도 있고 발목에 무리가 갈 수도 있는데, 제일 사실은 좀 요걸 처음 하실 때 주의하실 거는 종아리 근육이에요. 종아리 근육. 우리가 보통 종아리 근육 긴장도가 생각보다 좀 높은 편이죠, 현대인들이. 그래서 종아리를 제대로 잘 풀어주지 않고 요 운동을 하다가는 잘못하면 종아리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근육이 파열된다는 얘기죠. 종아리에서 약간 실밥 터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나면서 이렇게 탁, 근육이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기 전에는 종아리 근육을 잘 풀어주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각각 5, 6라운드씩 했습니다. 이제 마무리로다가 각 운동을 한 번씩 돌아가면서, 자, 잔발로 뛰는 거 한 번, 그리고 내려와서 파워풀하게 3칸에서 뭐 4칸 정도씩 빵빵빵 점프하듯이 뛰는 거 한 번, 한 발로 계단을 이렇게, 한 다리로 점프해서 올라가는 동작을 또 한 번.
이렇게 세 종류의 운동을 한 번에 하는 거를 한 라운드로 해서 저는 오늘 한 3라운드 정도 했습니다. 만약에 자극을 통한 근육통이 근성장과 비례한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괜찮은 하체 운동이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이제 해드리고 싶은데요. 좀 궁금한 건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약간 중량이 있는 걸로도 이제 스쿼트를 하고, 그리고 뭐 약간 적당한 무게로 많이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체 운동을 좀 이렇게 하면서 뭐 이렇게 하체 쪽에 근육량이 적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처음에 이 운동을 했을 적에는 상당히 그 근육통이 많았었어요. 굉장히 아팠었고, 지금도 요 운동을 하고 나면은 실제로 바벨을 고반복으로 많이 해서 생긴 어떤 근육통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그 굉장히 얼얼한 그런 근육통 같은 게 생기곤 합니다. 요 근육통의 기전 자체가 이 두 가지가 뭐 어떻게 다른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헬스, 웨이트 트레이닝 요런 걸로 이제 뭐 똑같이 웨이트 트레이닝 말고 이렇게 그냥 약간 강한 달리기 혹은 뭐 이렇게 약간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그 해당 부위의 근육을 쓰는 운동을 하면 왜 또 약간 그 이렇게 새롭게 근육통이 발생을 하게 되는지, 그게 이제 근육에 대한 통증의 저항성이 이미 강하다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운동을 하면 왜 근육통이 생기는지에 대한 거는 우리 원장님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땀도 차고 하체 근육도 털털 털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